찾아볼 것은 크립티드. 와, 이거 이번엔 괴물 주제인데요. 아, 예티? 예티? 예의를 지키는 티. 대양 오징어? 고릴라? 와우. 그, 오! 해체수 고래? 고래. 흑등.
열심히 일을
오. 이거
열심히 일을 해야지요.
머리가 아프다고?
뭐라고?
이거 일단
어, 그게 있었어? 진짜?
기사등 침빈지?
어, 진짜 있어, 그게?
이건 고슴도치인데?
어, 원숭인데 고슴도치야.
나바후 뱀?
고리, 뱀?
바나나인가? 나바후?
고리뱀?
뭐지? 뭐지?
황하, 실제 있나, 이게?
싫어?
야, 이건 뭐야?
고리뱀?
고리뱀 뭐야?
고리뱀?
뭐야?
회전 회오리!
왜 이 동그라미는?
아? 이거 소닉이다, 소닉, 소닉.
딱 봐도 소닉 같은데.
소닉.
열심히.
나바후 뱀은 이미. 그래? 그래?
그래도?
예? 없는데? 일단
잠깐만.
보고 싶으면 네이버에 크립티드라고 치면 오, 장상범.
어, 장상번. 어디냐?
오, 오, 나무늘보?
어? 나무늘보 같은데? 뭔가?
와, 얘일 수도 있고. 와우. 웹소설?
소설이라고?
로봇 아닌 거 확인해야 되고. 웹소설.
소설? 하나야, 같이 보자.
웹툰?
웹툰? 잠깐 보자.
없는데?
아, 나.
다른 거. 제보당 개 계속. 응? 오, 일단 다 신기하네요. 하비곤? 태국 물코끼리? 뭐니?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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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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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일단 화이트 강괴물?
이거 무슨 퀴즈 게임에서 많이 보던데. 크리미트로 여겨졌으나 확인된 고릴라. 뭐야? 아, 멸종됐대 얘. 아, 불쌍해. 어, 모아. 다리를 모아. 뭐지? 하트리스리 멸종. 귀엽네 얘. 오, 원시인까지 죽여버리는. 오리너구리? 오카비? 멸종위기. 아, 불쌍해. 가짜 넷이. 일단 얘가 가짜로 막. 원숭이? 원숭이? 예티. 일단 얘는 진짜 그래, 파초끼지는 저도 알고 있죠. 아, 욕 나왔다. 민달팽이? 혐주의라. 어우, 이야. 빅토리아 괴물. 오. 이거 게임인데 그냥? 일단. 어? 아까. 아, 이거 그냥 게임이. <gasps> 이거 그냥 게임이잖아.
게임이야?
하수도 괴물?
어디?
아이고. 인어?
인어?
역시. 아! 아우. 아, 너무 하잖아. 이거 훅섬 괴물?
이건 뭐야?
죄송합니다. 저희 당신들의 눈을 아, 이거 가짜로. 아, 예. Mongolian deathworm 저 알고 있죠. Mongolian deathworm. 예, 알고 있죠. 오케이. 저도 몽골리아 deathworm은 최근 원. 아, 이것 때문에 괴생물체들이 생겼을 경우가 아, 일단 <laughs> 어이구. 아이고. 덤불모아. 일단 알게 되었죠 뭐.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바이.